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의 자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본성에 이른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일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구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바니 자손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삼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천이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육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오십육 명이요 아딘 자손이 사백오십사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삼 명이요 요라 자손이 일백십이 명이요 하숨 자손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깃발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일백이십삼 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오십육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일백이십팔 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사십이 명이요 기랴다림과 그바라와 브에롯 자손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베 자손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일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느보 자손이 오십이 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일백오십육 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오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스나 자손이 삼천육백삼십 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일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일백삼십구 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롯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 종족과 보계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저희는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도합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 이름으로 이름한 자라. 이 사람들이 보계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방백이 저희에게 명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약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즐거이 드리되 역량대로 역사하는 곳간에 드리니 금이 육만 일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 회요 제사장의 옷이 일백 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그 본성들에 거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그 본성들에 거하였느니라. 대역사 재건의 첫 단계는 꼼꼼하게 작성된 명단의 공표였습니다. 에스라 이 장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의 이름을 길게 나열하며 이들이 각자의 혈통과 가문을 지닌 구체적인 개인들로 이루어진 공동체였음을 선언하죠. 이 명단은 멸망과 포로라는 비극 속에서도 언약을 붙잡고 살아남은 남은 자의 존재 증명이며 동시에 재건될 공동체의 기반을 이룰 정체성의 뿌리입니다. 명단을 통해 그들은 자신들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고 고난의 역사 속에서 소멸되지 않고 살아남았다는 사실을 확인함으로써 새로운 희망을 품었습니다. 성경이 이처럼 지루해 보일 수 있는 이름을 세세하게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에서 익명의 대죽은 없으며 모든 회복은 이름 불린 자들의 구체적인 연대를 통해 시작됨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이 명단엔 유다와 베냐민 지파 외에도 제사장, 레위 사람, 느디님 사람, 솔로몬의 종들의 자손 등 다양한 사회적 계층과 직능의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종들은 과거 성전 봉사를 위해 전쟁 포로 등으로 편입된 비이스라엘계 출신이거나 사회적 지위가 낮은 집단이었습니다. 포로 후기 공동체의 재건은 이처럼 종교 지도층뿐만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봉사하는 이들, 심지어 역사적으로 소외되거나 종속되었던 이들까지도 함께 어우르는 포괄적인 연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특정 계층이나 혈통의 특권을 옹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언약 안에서 모든 경계를 허물고 평등한 참여를 보장하죠. 진정한 재건은 하층민과 이방인을 명단에서 지워버리지 않고 그들의 존재와 기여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통합할 때 비로소 완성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명단은 혈통과 소속의 정통성을 재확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제사장 가문 중 일부는 그들의 족보가 분명하지 않아 성직을 박탈당했습니다. 특권을 누리는 위치에 있는 자들에게 더 엄격한 도덕적, 역사적 정체성 검증의 잣대가 적용되었음을 보여주죠. 오늘날 종교 공동체 내에서 권위를 행사하는 특정 지도층이나 기득권층이 자신들의 역사적 정통성이나 도덕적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특권을 누리려 할 때 이 에스라의 명단 검증 작업은 날카로운 비판의 렌즈가 됩니다. 진정한 지도력은 명예나 세습을 통해서가 아니라 언약에 대한 충실한 순종과 명확한 정체성 위에서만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특권을 누리는 자들에겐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의 윤리적 책임과 투명성이 요구된다는 준엄한 원칙이 여기에 담겨 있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돌아온 공동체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각 성읍에 정착하며 새로운 사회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기꺼이 예물을 바치죠. 그들은 성전 재건을 일시적인 이벤트로 여기지 않고 자신들의 모든 걸 걸어야 할 공동체 최우선 과제로 인식했습니다. 이 헌신적인 기여는 공동체에 대한 자발적인 투자이며 약자들까지 포함된 명단 전체가 하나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연대의 힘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이처럼 명단에서 시작된 재건의 이야기는 우리 시대에 필요한 정의로운 공동체 비전을 제시합니다. 진정한 교회는 특정 계층의 전유물이 아니며 소외된 자들과 봉사자들이 그 중심을 이루는 이름 불린 사람들의 연합이죠. 우리가 사는 사회나 공동체 안에서 익명으로 남아 고통받는 이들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들의 정당한 몫을 회복시키며 모두가 헌신할 수 있는 정의로운 질서를 세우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재건이 시작됩니다. 이 명단의 일부로서 우리의 자원과 헌신이 이 시대의 남은 자 공동체 회복과 성전 재건이라는 거룩한 사명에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를 성찰해야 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명단에 기록해 주신 주님, 우리도 잊혀진 이들의 이름을 부르고 정의로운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